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가장 행복한 것 중에 여러 개가 있겠지만 그 중에 행복한 것 하나를 뽑으라면은 여러분 어떤 거를 뽑을 수 있을까요? 뭐 큰 집에서 뭐 사는 거, 뭐 좋은 직장에 다니는 거, 또 뭐 우리 아이들이 뭐 공부를 잘하는 거, 뭐 아이들이 효도하는 거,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기쁜 거, 뭐 소중한 것이라고 여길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저는 뭐 그 중에서도 내가 누군가로부터 이해를 받는다, 나를 이해해 줄 사람이 있고 나에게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라는 것이 인생을 살면서 큰 어떤 기쁨이요 위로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이게 뭐 유머인데요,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시고, 어떤 남편은 강의를 들었는데 참 좋은 강의를 들었대요. 그래서 아내에게 그 내용을 전달하는데 아마 아실 분도 있을 텐데 이렇게 전달했대요. 여보, 세상에서 정말 소중한 금이 세 가지가 있대요. 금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황금과 소금과 지금, 이렇게 문자를 보냈대요. 그랬더니 그 문자를 받은 아내가 남편에게 다시 답변으로 문자를 보내는데, 여보, 나에게 소중한 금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현금과 지금과 입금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래요. 그 문자를 또 받았던 그 아내가 남편이 이렇게 또 아내에게 답변을 했답니다. 여보, 방금, 조금, 입금. <laughs> 이렇게. 이런 일들이 제가 대학원 다닐 때도 있었거든요. 대학원 다니면서 수업을 하다 보면은 좀 계속해서 기숙사 생활을 하고 하니까 좀 무료합니다. 그래서 오후가 돼가지고 한 요 가을쯤 됐었던 것 같아요. 한 11월쯤, 10월 말에서 11월쯤 됐을 것 같은데, 대학원 가보신 분 알겠지만은 강의실 뒤에 보면은 이렇게 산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을이 되면은 이렇게 낙엽이 막 떨어지는 게 수업 시간에 막 보입니다. 보여가지고 이렇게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쉬는 시간 아니고 이렇게 쭉 공부 못하는 애들 이렇게 쫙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한번 문자를 보내보자. 그때 사귀고 있던 자매들, 또 결혼한 친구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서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오는 사람이 오늘 1등이고 아닌 사람이 꽁등이다. 이렇게 내기를 하고 문자를 보냈는데 어떤 문자를 보냈냐면요, 여보, 뒷산에서 낙엽이 떨어지는 것을 보니 당신 생각이 나요. 이 내용이었어요. 여보, 뒷산에서 낙엽이 떨어지는 것을 보니 당신 생각이 나요. 문자를 보내서 우리가 원하는 대답이 오면은 그 사람이 1등 하는 거였어요. 근데 역시 그 당시 전도사님들, 사모님들도 굉장히 그 마음적으로 메말라 있더라고요. 거의 다 그 사모님들, 우리 사귀고 있던 자매들이 뭐라고 보냈냐면, 뭐 하세요?
공부하세요. 뭐라고요? 심지어는 누구세요? <laughs> 뭐 이렇게 문자를 보내. 근데 유독 한 우리 친구 한 분만 그 사모님이 이렇게 보냈어요. 진짜 감동이 되더라고요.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사랑하는 당신, 당신 마음 다 이해해요. 공부하기 힘들면 쉬었다 하세요. 사랑해요. 이렇게 보냈어요. 제가 적어놨잖아요. <laughs> 언젠가 내가 써먹을 것이다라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아니었어요. 그 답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1등을 <laughs> 했어요. 이처럼 내가 뭔가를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말에 공감해주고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게 인생을 살면서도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까? 근데 우리는 사람도 그런 존재가 있으면 위로가 받는데, 우리에게는 우리의 늘 불평 섞인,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소리 가운데 늘 공감하시고 늘 이해하시는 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바로 위로자 되신 성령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person, 뭐냐면 이게 인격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성령하고 능력은요, 이건 조금 잘못된 개념을 가지고 있네요. 성령의 능력은 맞습니다. 그러나 성령과 능력은 이꼬르가 아니에요. 성령은 삼위 하나님의 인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격자 되신 성령께서 하시는 일 중에 하나가 뭐요? 능력이라는 거예요. 원래 주사역은 능력이 아니죠. 성령의 뜻은 뭡니까? 위로자잖아요. 위로자, 격려자가 성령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받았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안에서 성령으로 위로받았다는 것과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뭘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통한 위로를 나를 통해 받는다라는 것이 성령이 충만하다는 표현을 보통 우리가 기독교 역사 속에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못 생각하다 보니까 능력이 곧 성령으로 이렇게 좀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뭔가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은 눈에 보이는 하나의 현상이지, 그 이전에는요 누구를 위로하는 게 나와요? 기적을 경험한 그 사람을 위로하기 위한 도구로 뭘 사용했던 거예요? 기적을 사용했던 거예요. 원래 목적은요 위로하심과 회복하심과 이해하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경에도 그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 그 내용을 예수님께서 설명하면서 조금 역설적인 표현을 쓰고 있어요. 오늘 말씀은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인 한 여인이 있는데 그 여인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어린아이가 하나 있는데 어떤 귀신이 들렸다고요? 악한 귀신이 들렸어요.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고 하는데 어린아이면서도 또 더러운 귀신이 들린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 좀 우리 아이를 좀 고쳐주세요, 도와주세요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늘 사람들을 포용하고 이해해주고 함께 해주셨잖아요. 심지어 어떻습니까? 죄인과 세리들까지도 창기들까지도 함께 늘 해주셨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거절하는 장면이 나와요. 거절하는데 오늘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진 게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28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 거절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만나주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 여인을 향하여서 대화를 하면서 궁극적으로 그 아이에게 들어갔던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그 결과로 나와요. 근데 오늘 말씀은 기록해 놓지 않았는데 마태복음 15장 28절에 보면요, 결론을 딱 맺으면서 오늘 이 사건이 왜 일어났는가의 목적을 가르쳐줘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이 사건을, 이 여인의 딸의 귀신 들림을 또 육체의 병도 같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그 병도 고쳐주셨는데 고쳐주신 이유와 목적이 오늘 말씀에 보면요, 네 믿음이 크도다. 뭘 가르친 거? 믿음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을 후대의 사람들이 기억하고 따라가라라는 목적을 가지고 이걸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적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도요. 항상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실 때에 그 기적을 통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항상 성경 내용 속에 포함되어져 있어요. 우리는 그걸 발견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여인을 통하여 이 여인의 딸이 고침받는 걸 통해서 뭘 가르쳤냐? 큰 믿음이 있는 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도대체 이 여인 가운데 큰 믿음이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칭찬하셨는데 사복음서 안에 큰 믿음이라는 것은 오늘 이 본문밖에 안 나옵니다. 특이하죠. 큰 믿음이 있다라는 거, 여러 큰 믿음이 있을 것 같지만은 이 여인에게 향하여서 큰 믿음이 있다고 해요. 우리 백부장을 향하여서는 큰 믿음이 있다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8장 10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했지 큰 믿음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어요. 근데 유독 이 여인에게만 큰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엄청 컸다라는 거예요. 와, 엄청 컸다는. 근데 오늘 내용에 보면은 이 여인이 도대체 무슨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칭찬을 받았을까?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보면은 잘 안 나오잖아요. 뭐 이렇게 나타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 여인이 예수님으로부터 큰 믿음, 진짜 큰 믿음이라고 인정받은 원인이 있습니다. 요인이 있다는 게. 그게 뭐냐면요, 예수님을 정확히 알고 예수님의 말씀에 정확하게 믿음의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요, 22절 말씀인데요. 병행구정 15장 22절인 마태복음 15장 22절에 보면은 여러분들 한번 띄워줄 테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아멘. 여기까지겠습니다. 오늘 22절 마태복음 15장 22절에 보면은 오늘 똑같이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에 보면은 이 여인이 예수님을 부르는 장면이 나와요. 부르는 장면이 나오는데 뭐라고 부르냐면요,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늘 우리가 알듯이 더러운 귀신 들린 아이의 어머니였고 또 이방인이었고 또 특별히 수로보니게라는 것은 이방인 중에서도 지금 북아프리카 쪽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복음이 아직 증거되지 않는 그런 지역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예수님께 찾아온 그가 계속해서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유대인들도 이 예수님에 대해서 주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하지 않는데 이 여인이 와서 딱 고백하는 거예요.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말씀을 한 것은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우리 배웠던 1절부터 23절까지의 내용은 무엇인지 기억나십니까? 1절부터 23절 누구를 질책하는 말씀이었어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질책하고 있잖아요. 뭐라고 질책합니까? 외식하는 거. 진짜 더러운 것은 외식하는 거다. 손을 씻지 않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손을 씻지 않는 그걸 보면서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너희들이 이용해서 정죄하려고 하는 너희들의 모습을 좀 잘 봐라. 그 말씀을 한 다음에 24절에 이 여인을 사건을 보면서 이 여인이 진짜 큰 믿음이다. 그 말은 지금 같이 이전에 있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지고 있었던 자기들은 믿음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지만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가짜 믿음이라는 그건 가짜 믿음이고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진짜 믿음인데 너희들과 이 여인과 차이가 뭐가 있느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계속해서 들음을 통해서 메시아가 올 것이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기대하고 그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심지어 예수님이 왔음에도 예수님을 주 예수, 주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 소문을, 오늘 말씀에 보면 소문을 듣고 나서 아, 이 예수가 진짜 메시아구나, 그리스도구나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이 표현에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딱 외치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특별히 흉악하게 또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이건 뭘 이야기하냐면요, 평범한 귀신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의 질병도 있고 이 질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또 그 영혼이 점점점 죽어가는 그런 심각한 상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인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고백하기를 이 병, 이 아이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것은 메시아 대신 누구밖에 없다는 거예요? 당신밖에 없습니다라는 그런 믿음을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큰 믿음이라는 평가를 받게 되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 하나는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제가 믿음의 반응을 드렸다라고 이렇게 했잖아요. 여러분들 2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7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28절에 여자가 대답합니다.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오늘 27절, 28절에 보면은 완전히 증거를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여인에게 굉장히 무례한 말을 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녀는 지금 누굽니까? 유대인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개들은 누굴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나서 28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맞다라는, 그 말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 말이 맞다라는 것은 이 여인이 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뭐 예수님 마음대로 하세요, 그런 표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27절에 한 내용이 어떤 의미인지를 명확하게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로마서 1장 16절 말씀 한번 읽을게요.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예수님께 지금 이 여인은요, 아직 복음이 이방인들 가운데 퍼지지 않는 그 상태에서 뭘 깨달았냐면 오늘 로마서 1장 16절에 있는 말씀을 깨달은 거예요. 먼저는 누구에게요? 유대인에게 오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헬라인 이방인들에게 주어지는 게 맞다는. 그래서 오늘 27절의 말씀에도 보면 똑같은 표현을 쓰잖아요. 자녀는 누구라고요? 유대인에게. 유대인에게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맞잖아요, 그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그 여인이 고백하기를 그 다음은 누굽니까? 라고 할 때 그 믿음이 있어. 그 다음은 누굴까요? 그 다음은 예수님 이방인이잖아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로 오신 이유에 대해서, 목적에 대해서 이 여인이 정확하게 어떻게 알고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예수님으로부터 큰 믿음이라는 칭찬을 받았던 것은 이 예수님의 사역, 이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뒤에는 헬라인, 이방인 모든 족속에게 메시아라는 것이 증거되어지고 메시아의 사역이 퍼져나갈 것을 알고 이 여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먼저 유대인에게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오셨으면 그 다음에는 이방인에게, 나에게도 올 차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에게 올 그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하나님께서 허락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아무 말도 안 하시잖아요. 아무 말도 안 하시고 뭐라고 합니까? 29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서 귀신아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맞잖아요. 이 말을 딱 듣는 순간에 예수님께서 뭐예요?
명령하신 거예요. 이 여인의 믿음이 나를 누구로 믿는 믿음? 메시아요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명확하게 있었고 거기에 대한 반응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거기에 협조하여서 하나님의 능력과 회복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여인을 향해서 무슨 믿음이 있던 여인이라고요? 큰 믿음. 지금까지 이렇게 큰 믿음을 나를 메시아로 믿는 사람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제자들도 메시아라는 걸 깨닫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때에 이 여인은 그걸 깨달은 거예요. 오늘 이 여인은 단순한 어떤 하나의 기적의 사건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또 하나로 보여주는 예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아는 것이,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명확하게 알고 거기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는 믿음의 반응을 보이는 그 사람이 큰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이 좋은 사람과 믿음이 좀 낮은 사람, 어떻게 믿음이 큰 사람 또 작은 사람을 뭘로 구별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저 믿음이 눈에 보이나요? 안 보이잖아요. 믿음이 크고 작은 걸 어떻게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믿음이 큰 건 무조건 믿는 걸까요? 그게 아니라 뭘 정확히 믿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정확히 나에게 어떤 분인가를 명확하게 믿는 거, 그게 큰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큰 믿음을 정의 내릴 수가 없어요. 성경에서는 큰 믿음이란 정의 내리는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 이런 표현을 쓰고 작은 믿음 이런 표현을 쓰지 큰 믿음이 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을 쭉 보면 큰 믿음에는 이꼴 해놓고 정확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큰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 정확한 믿음이 있는 사람을 큰 믿음이라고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이 있으면요, 그게 큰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할 때에 나에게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내가 고백할 수 있으면 나에게 큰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 이름을 붙들고 기도를 해야 오늘 하나님께 뭘 주시는 거예요? 기적과 은혜와 능력을 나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 믿음이 흔들리면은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죠. 당연히 나타날 수가 없죠. 나에게 그리스도가 명확하게 누구인지 모르는데. 그래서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이전에 끝난 것처럼 보이는 믿음의 고백, 주님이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라는 그 믿음에 대해서 매일매일 검증하고 매일매일 우리 뇌리 속에, 우리 마음 속에, 우리 믿음 속에 새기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예수를 믿을 때, 세례를 받을 때만 고백하는 게 아니에요. 죽을 때까지 매일매일 고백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듣고 싶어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고백할 때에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고백을 제일 좋아하실까요? 어떤 고백을 제일 좋아하실까요? 하나님, 내가 교회에서 이런 일 합니다. 이런 일 합니다. 아, 이런 일 합니다. 그런 걸 좋아하실까요? 아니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을 받은 자가 그 구원에 대해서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겠죠. 왜냐하면 가장 자기에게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기 때문에 그 귀한 사역을 한 것에 대해서 고백하는 게 가장 좋은 것이죠. 그래서 제가 수요일 전도대 할 때도 잠깐 말씀을 나눴는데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뭐라고요? 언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잔치가 벌어지고 춤을 추신다고요? 그렇죠. 죽었던 영혼이 주께로 돌아올 때, 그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데 뭘 가지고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원하는가? 그것은 나를 구원해 주신 것에 늘 감사하고 고백하는 정확한 믿음과 그 고백을 통하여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하나씩 더 세워나가는 그 전도하는 삶 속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능력도 주시고, 전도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도 주시고, 전도를 하기 위해서 부흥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서로 연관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믿음과는 전혀 다른 믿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믿음은 믿음이 있고 크다라고 자기들은 이야기하지만 정작 누구를 향한 믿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가 메시아요, 예수가 구원자라는 그 믿음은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에게는 서기관들 없었어요. 그런데 이 이방인 여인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듣던 말씀이지만은 예수가 그리스도요 나의 구원자 되심을 우리가 정확하게 믿고 고백하는 것. 그 이름 외에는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이 땅 가운데 누구에게도 주지 않고 어떤 곳에도 놓아두지 않았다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에만 오직 구원이 있다라는 그 믿음, 그 고백을 가지고 감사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여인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살필 수 있는 것은요, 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여인이 이 큰 믿음을 가진 자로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수 있었는가? 그것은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큰 믿음이 있더라도 지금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테스트를 하시는데 일부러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일부러 그 마음속에 큰 믿음이 있는 걸 아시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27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 개란 표현을 쓰고 개들에게 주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어느 이 말씀보다 병행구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이 여인을 테스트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마태복음 15장 22절과 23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두 절. 마태복음 15장 22절 23절 시작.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나이다 하매 예수는 그렇죠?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지 않는데 오늘 병행구절 똑같은 내용을 자세히 기록해놓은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여자 하나 가지고 소리를 계속 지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래라고 이렇게 가신 게 아니라 세 번을 거부하면서 대답하지 않아요. 대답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15장 25절의 말씀에 보면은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렇게 얘기해요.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절하며 또 소리 지르며 이런 것은요, 전부 다 미완료형이라는 완료형. 이게 뭐냐면 미완료형이라는 것은, 현재형이라는 것은 쉬지 않고 계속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예수여 예수여 이렇게 부른 게 아니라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는 것을 계속 불렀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말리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 가운데 있었던 믿음, 오직 예수만이 우리 아이를 고칠 수 있다는 그 믿음 하나 때문에 그가 견디고 기다렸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또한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명확하게 또 드러나는 것은 뭐냐면요, 이 여인에게 27절 말씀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좀 과격한 표현을 쓰면서 이 여인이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자기의 상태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게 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를 테스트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갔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이구 못난 놈아 못난 놈아 이렇게 하면요, 우리가 기분이 나쁘고 자존심이 있어서요, 우리가 아 예수 안 믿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여인이 지금 27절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불구하고 그가 예수께 엎드려 절하며 끊임없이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께 간구한 모습은요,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 자체가 이 큰 믿음이라는 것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믿음도 있지만은 항상 언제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데 어떨 때는 내가 감정이 좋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는 것 같아서 예수를 믿는 것 좋은데 어떨 때는 나를 안 도와주시는 것 같아. 나를 조금 멀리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해서 내가 포기한다면요, 그건 진짜 믿음, 큰 믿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위를 보면요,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포기하는 것이 너무 빠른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서 자기를 포기하지 못해서 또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두 가지 측면인데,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지 않아서 금방 포기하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한번 하나님 편에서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 응답을 주시지 않는데 왜 기도 응답을 주시지 않고 기다리실까? 주기도문 여러분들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되, 이 표현이 어떤 표현일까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는 이 표현이 뭐냐면, 우리는 주기도문 할 때 늘 고백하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요, 내 뜻이 하나님에 맞기까지 기다리시고 우리를 설득하신다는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같이 되도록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내 뜻과 하늘에서 이루어진 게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것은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맞춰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뭐요? 기다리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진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같아지도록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자, 그럼 기다리면은 우리가 더 답답할까요? 하나님이 더 답답할까요? 보통 우리가 더 답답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아버지, 보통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와 우리를 아들의 관계로 성경이 표현하잖아요. 저번에 제가 한번 금요 교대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왜 하나님을 아버지로 우리를 아들로 표현하면은 인간이 생각하고 할 수 있는 범위, 하나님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인간 입장에서는 아버지 아들 관계거든요. 실제로 우리 하나님이 아버지 되고 내가 아들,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단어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는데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속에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여러분들 아버지가 아들에게 뭐 주기를 원해요. 잘해주기를 원해요. 그런데 주기를 원하는데 아들이 그걸 줬을 때 다른 곳에 쓰려고 해. 그때 여러분들 부모가 돈을 쉽게 줄 수 있고 뭔가 쉽게 줄 수 있나요? 못 주잖아요. 아이가 잘 되기를 바라지만은 아이의 마음이 부정한 마음이라든지 나의 마음과 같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부모의 뜻에 어긋나서 타락의 길을 가려면은 부모가 줄 수 없잖아요. 그때 부모보다 아이가 더 답답한 것처럼 보면 실제로 부모가 더 안타깝고 더 답답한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빨리 포기하는 사람이 빨리 응답을 받는다는 표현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나를 빨리 포기를 해야 돼요. 빨리 포기를 해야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다. 그래서 진정한 믿음은 자기를 버리고 자존심을 버리는 항복 선언에서 시작한다. 이런 표현을 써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빨리 항복하고 두 손을 들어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고 내 응답이 빠른데 끝까지 하나님 앞에 항복을 안 하는 거예요. 내 뜻을 계속 고집하는 거예요. 내 계획을 계속 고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다리세요. 언제까지? 내 뜻과 네 뜻이 같아질 때까지. 그래서 사람을 통해서도 권고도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권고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또 좋은 어떤 상황들을 통해서 권고하시고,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뜻, 이게 내 생각이 잘못됐네? 내 뜻이 잘못됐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거였네? 딱 맞춰지면요, 하나님께서 다 기다리고 있다가 응답을 딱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의 가장 큰 것은 내 뜻을 하나님 뜻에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 거예요? 그걸 물어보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크게 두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기적을 경험하라. 기적이 좋은 거다. 그걸 먼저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있지만은 첫 번째는요, 큰 믿음이 어떤 거냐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큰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요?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예수가 구원자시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내가 내 신앙으로 명확하게 고백하는 그 신앙의 가장 큰 믿음이고, 두 번째는요, 그 신앙이 믿음이 증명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뭐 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쉽게 내가 어떤 위협이 왔을 때 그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신앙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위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조금 어려우면 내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그런 유혹 가운데 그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는 경우가 너무 우리 가운데 실제적으로 많기 때문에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언제 예수님을 부인하고 언제 내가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내가 모른 척 했느냐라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 삶들 속에 보면은 나에게 조금 어려움이 올 수 있는 것들, 나에게 조금 힘듦이 올 수 있는 것들이 오면요, 쉽게 예수님을 내가 모른다라고 조금 무시하고 그런 경우도 우리 중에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믿음을 지키고 세상에 있어서는 신앙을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내 뜻은 빨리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빨리 잡는 거예요. 그게 오늘 성경에서 오늘 이연이 가지고 있는 큰 믿음이라고 우리 가운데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믿음이 저와 여러분 속에 또 우리 성도들 속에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